그거는 약간 살성 때문에 그러는 거가 제일 많아요. 대부분 사람들은 잘 안 그러는데 파스만 붙여도 막 이렇게 가렵고 엘러지 반응 빨갛게 올라오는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. 그런 사람들이 피부 안에서 알러지성 피부염이잖아요. 염증 반응이 올라오면 약간 swelling이 생깁니다. 그래서 약간 살이 좀 튀어 올라와 보이고 가렵고 뭐 이렇게 됩니다. 그럴 때는 저희가 항히스타민제를 주로 처방을 해주고, 그 다음에 바르는 스테로이드 연고도 좀 처방을 같이 해주기도 합니다. 항생제 연고에 섞어서. 그래도 안 될 경우에는 거기다 국소주사를 막는다든지 아니면 먹는 약도 스테로이드를 조금 쓸 수 있습니다. 그건 의사가 판단해서 쓰는 게 낫다 안 쓰는 게 낫다 보고서 결정하는 것 같습니다. 장복하면 여러 가지 부작용이 생기죠. 위도 깎일 수 있고 간에도 안 좋고 뭐 여러 가지 안 좋은데 그렇게 고용량을 사용하지 않아요. 보통 뭐 한 하루에 한 10ml 이내 그 정도 사용하기 때문에 뭐 그렇게 문제되지 않고, 가끔가다 또 스테로이드 소량만 써도 가슴 위쪽이나 스테로이드성 여드름이라고 하는데 이제 그런 거 좀 생기는 사람이 있어요. 근데 그런 거를 생길 게 무서워서 대부분 안 쓰는데, 그래도 스테로이드를 좀 이런 부작용이 있음에도 소량 쓰는 게 좋겠다 의사가 판단되면 그때는 좀 쓰기도 합니다.